집 사금치 등장.
이걸 봤단 말이요?
우와,
아니, 계란이 훅 깨져버렸어. 여기다 툭 치는데. 이 안으로도 들어왔다.
신기하다, 야. 요즘 좀 차원 높은 사고를 치시는 분. 여기도 아니고
아, 이거는 하지 마.
여기도 아니고 여기 사이에 들어갔답니다. 본격 내장. 어머?
그거는 없던 일로 해줄게. 얼마 못 들어가.
꽤 들어갔는데? 절반 이상.
반절까진 됐지.
응.
근데 그게 다야. 이건 다른 막대기로 해야 될 것 같아.
오!
그거 알지? 이거 놓치는 순간
그러면 아찔해진다. 새로운 막대기.
꾹꾹이.
이거 어때? 야, 딱 좋지? <laughs> 허허허.
아. 짠.
골라리 나왔다. 난생 처음 먹어보는 달팽이 요리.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그냥 소라 같은 느낌인데? 음.
확실히 백신 맞은 이상은 그래도 코 기능이 조금
그렇게 짜진 않은데 나는 괜찮은데?
잘 지나가는 것 같아요. 다행이니까. 제가 먹던 게
음. 무슨 매력인지는 알겠어.
음. 음. 짠맛 나요?
어우, 짜!
어, 뒤에 짠맛 살짝 느껴졌어.
아, 쟤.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게 총 십오 불이었나?
그러면은 십오 나누기 십이. 하나당 천오백 원 꼴 하겠다, 그치?
이게? 음. 비싼 음식이네.
오씨.
오! 그러면 여기 거. 앞에 있는 거. 어. 어림도 없지.
짠.
재배를 해보겠습니다. 네, 상은 거는 빼주고. 아, 이렇게 빈약해졌고 이만큼이나 재배를 했어요. 짠! 음. 잔인해. 근데 맛있겠다. 잔인해. 어.
우리의 마지막 멜전.
아, 아쉽게도 하나 더 남았어.
아, 그래?
들어갈 것 같아.
짜잔. 오.
The greenhouse tomorrow at dinner time. Then I'll run you two boxes. And if you want my opinion, you're going about this all wrong.
오늘도 먹는 도리로코스.
This is about to be really.
에이.
왜?
왜?
해 먼저 사랑.
먹는 게 우선이니.
예.
어, 어,
아, 가만히 있어. 나 잡으면 안 돼.
더 더워. 어.
<laughs> 아, 아니, 가만히 있어.
어. 방금 내장기가 들어갔다 왔어.
짠. 그러니까.
예.
오늘은 다른 날이야.
일주일에 한 번 꼭 먹어줘야 돼.
오늘은 타코 Thursday. <laughs> 붙이기 나름.
어?
뭐야?
뭐야 이게?
뭔데 뭔데?
야, 이게 뭔데 근데?
야, 나도 몰라.
어머머머?
이렇게 해가지고 그 목을 잠그면 머리카락이 이제 일로 다 모이는 거지.
그 프레임으로 해서. 아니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 반대 아니야?
그래?
아니 그 반대 말고.
이렇게?
아니 아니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서.
아, 여기 이렇게?
응.
오, 어, 이렇게?
괜찮아?
오.
긴 머리한테는 좀 힘든데, 근데 이게 그 뭐 염색할 때랑 그 남자 머리 자를 때 괜찮대.
응.
근데 여자 머리는 좀 길어서 떨어질 수도 있대.
여기 업체에서 나오셨어요?
예.
야, 우주복 같다.
괜찮은 것 같아?
응.
어머머머, 야, 집 울린다.
어딨지? 거기가 바로 붙어 있는 데야?
어?
거기가 바로 붙어 있는데 선 거야 지금?
응, 내 몸을 부착시켰어.
나 이거 신발 벗고 해야겠다. 브레이크가 자기 이상하게 돼 있어.
왜? 긴장하면 꼬르륵거리니?
아니, 나 배고파.
자, 여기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천천히 왼쪽으로 진입.
내가 지금 오른쪽 다 할 것 같아?
자, 오른 아니, 한 한참 비어있어.
와, 운전 얼마만이야?
자, 이거 열어야지.
어우, 맞아, 맞아. 어.
여기 뒤에 차 조심하고.
응. 지금도 한참 남았어, 앞에?
응.
음. 또 그걸로, 어, 뭐야. 미안하다.
그래.
연습했잖아, 우리.
응. 너무 많이 감았어. 어디로 갈?
아, 그래?
어. 어디로 갈 거야?
요거 갈 건데?
그럼 일로 가야지. 반대로 해야지.
아, 그래. <laughs> 진짜.
연습했다고 <laughs> 방금 얘기했는데. 자, 여기 맞춰졌으니까 이제 풀어, 풀어, 풀어.
풀어.
그렇지. 더, 조금만 더.
주차할 때 주의점 뭐야?
하고 주차할 때 주의점?
응.
너무 다 핸들을 다 돌릴 필요가 없어. 생각보다. 좋았어, 여기까지.
근데 이거 보면 안 된다며.
어, 이거 보지 말라 그래.
그럼 저기 바닥에 어떻게 보지?
저기 바닥을? 그 라인만 마, 그 맞춰서 하면 돼.
네.
그리고 이런 데는 안 봐. 맨발의 기사님.
아, 씨, 이래서.
또 오셨네요.
오늘따라 너무 오래 걸리는 중.
여기 저기 갈 것 같아.
거의 한 삼십 분 걸렸나?
약 삼십 분 만에 얻은 타코를 들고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타코!
오케이. 오케이. 네.
되게 많다, 오늘.
평소보다 하나 더 맞는 걸걸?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왜 이 사람이 이런 제보를 했을까의 동기를 전혀 파악할 수가 없어서 이게 생각이 들었고, 사실 이제 인터넷과
No, tú eres loca. Pero yo me puedo hacer lo que aprendo. Call center. Hmm? With my sexy, get mad commission. My phone bill is like crazy every month. Just give me a little something. The kids in my school are like dying for it. What you got there?
Oh, you busting out on your own?
Got this place wired after you.
You just fired the warden.
News for you, though, is uh, you know, you're our main man on the ground.
한 입 먹을래?
Everyone's been very happy so far.
아니, 괜찮아.
Oh, great, great. I,
너 치즈 안 좋아하니?
아, 저 진짜 배불러.
Maybe we could have a meeting.
Wow. Wow.